이거는 예쁘게 펴있는 꽃들을 생각해보면서 만들어봤어.
오, 나는 피아노만 치지 노래 만드는 건 생각도 못 해봤어. 정말 대단하다. 그치, 얘들아?
고마워. 다음 곡은 말이지. 한번 들어봐. 선생님이 체육 끝났다고 들어오래. 뭘 그렇게 보는 거야? 야, 친구끼리 치사하게 왜 그러냐?
나 친구 없는데.
어?
간다.
반장, 일기장 가져와서 가져오세요.
네. 또 안 가져왔어?
야.
여기 놀게요.
뽀로락이 그거 선생님 책상 옆에 걸려 있을 거야.
오케이, 기다려. 아, 어디 있다는 거야?
지안아, 내 얘기 듣고 있어?
어? 미안, 무슨 얘기 했었지?
너 아까부터 쟤만 보더라. 너 혹시 시원이 좋아해?
뭔 소리야. 근데 너 시원이 잘 알아?
어렸을 때부터 알긴 했지. 엄마끼리 친하거든.
그럼 예전부터 저렇게 혼자 있었어?
아니, 2학년 때까지는 잘 놀았는데 작년부터 저렇게 혼자 있더라고.
작년이면 내가 전학 왔을 때구나.
그럼 시원이 예전 모습은 잘 모르겠네.
상관없잖아. 외톨이가 된다는 건. 내가 원해서지 다른 이유는 없어. 참견하지 마. 이제 와서 신경 쓰는 건 오히려 네가 편하고 싶어서지. 중요한 건 나지, 네가 아냐. 다 내 맘대로 할 거야. 외롭게 남아있는 나무 한 그루 옆에 피어있는 꽃은 시들어가. 끝없는 우주 한가운데 내 마음을 두고 멀어져가는 피아노 소리 뒤로 어두운 내 방에 짜증나는 시계 소리만.
내 서랍에 있더라.
어? 왜?
똑같아서 선생님이 내 서랍에 넣으셨나 봐.
아,
이름 보니까 네 거더라고.
고마워. 그리고 어제는 미안했어.
괜찮아. 사실 나도 미안한 게 있거든.
뭐가?
나도 일기장 내 건 줄 알고 봤어.
진짜 봤어?
응. 근데 왜 그런 내용들을 적어놓은 거야? 선생님도 다 보시는 건데.
그거 일기장 아니야.
어? 아니라고?
글 쓴 거야.
무슨 글?
그냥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
근데 왜 그렇게 다 우울해?
그게.
자, 이제 영화 수업 시작하자.
언제부터 피아노 쳤어?
엄마가 아파서 집에 계실 때 내 피아노 소리 듣는 걸 좋아하셨어.
지금은 다 나으셨다?
오늘은 안 숨기네. 어? 오늘은 웃네.
왜? 그럼 난 웃으면 안 되냐?
웃으면 좋지. 못 쓰고 있어. 좀 밝은 내용은 없어?
솔직한 마음을 쓰라고 했어.
누가?
엄마가.
엄마?
아까 들었어. 네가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는 거.
아,
우리 엄마도 아파. 너네 엄마처럼. 우리 엄마도 피아노 치거든. 내가 이렇게 글을 쓰면 엄마가 노래를 불러주셨어.
여기 적혀져 있는 것들?
아, 예전에는 이런 글은 아니었지.
아,
밝은 내용을 쓰는 법을 까먹었어.
그건 내 전문인데.
어떻게 도와줄 건데?
일단 환하게 웃어봐. <laughs> 아니, 더 밝게. 스마일.
어때? 이런 글도 괜찮지?
좀 어색하긴 한데 뭐 괜찮네.
시원아, 내가 웃으라 그랬지?
아, 알았어. 하하하, 됐지?
진심으로 해봐.
진심인데?
뭐가?
그런 게 있어.
응?
나 안 했어. 가.
힘든 일도 슬픈 일도 결국 다 지나는 것. 행복한 건 밖이 아닌 내 안에 있잖아요. 우주에는 많은 별들 각자의 의미들로 중요한 건 함께 잡은 따뜻한 손길이죠.
좀 잘 어울리는데.
뭐가?
이 그림이랑 우리 노래가.
힘든 일도 슬픈 일도 결국 다 지나는 것. 행복한 건 밖이 아닌 내 안에 있잖아요. 우주에는 많은 별들 각자의 의미들로 중요한 건 함께 잡은 따뜻한 손길이죠.